오자 마리 왔습니다. 이걸로 압맥 대신에 버리는 쌀로 밥을 지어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감성돔이 압맥만 먹겠습니까? 그죠? 밥도 먹겠죠? 씻지도 않고 수돗물로 바로 밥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물은 밥할 때보다 조금 작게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백미.
오케이, 밥이 다 됐어. 자, 지금 밑밥하고 미끼하고 섞었습니다. 이거는 압맥이 한, 압맥으로 치면 한 열 장 분량이 지금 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보시게 되면 거의 쌀밥입니다. 오늘 감시야 밥먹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래 하던 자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어, 낚시를 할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추도를 한 바퀴 뺑 돌고 왔습니다.
산책 삼아 돌고 왔는데 지금 한 시쯤, 지금 시간이 한 시, 지금 시간이 한 시 삼 분입니다. 오늘 낚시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여기서 낚시 조금 하다가 덜무 시간 되면 사람 다 가고 없을 거거든요. 그때 낚시 한번 해보죠.
이곳 포인트는 이끼섬과 가까운 곳입니다. 이월 말쯤 되면 감성돔이 이끼섬 쪽으로 이동하는데 날이 따뜻해서 혹시 빠르게 이동하는 감성돔이 있나 싶어 이곳 이끼섬과 가까운 어장으로 와보았습니다.
아, 아, 입질이었는데. 아, 분명히 입질이었는데. 아, 아하, 분명히 입질이었는데.
입질도 없고 이 포인트에 대한 믿음도 없고 이끼섬 쪽으로 감성돔이 이동하는 것도 조금 이른 것 같아 포인트를 이동하려 합니다.
어, 한 마리 왔다. 와, 와, 왔어. 와, 와, 빠지지 말고 올라와라. 빠지지 말고 올라와라.
내 일할 줄 알았다.
남았나?
이동하려다 다시 던집니다.
거의 감시가 확실했는데.
연달아 입질이 들어오네요. 이끼섬 쪽으로 이동하는 감성돔들이 어느 정도 있나 봅니다. 올해는 조금 이른 이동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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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 날, 안 된 날이야. 너무 좋겠어. 아, 아. 아이고, 낚시가 쉽지 않네요. 그거 잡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작은 수마 간다. 아, 그래야. 오, 오, 크다. 오, 네. 어, 자, 오늘 다 긁었는데, 한 마리는 좀 올리자. 아, 한 마리 좀 올리자. 와, 올라왔다. 아이고, 오늘 참 힘드네. 올리자마자 바로 물었네. 아, 아우, 한 마리. 아, 자, 한 마리 올랐습니다. 사십팔, 사십팔로네요. 아, 안녕하세요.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저는 구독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구독자님을 만나면 엄청 반갑습니다.
아, 예.
구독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월 말까지 괜찮습니다. 예, 예. 요 일대 다 예. 예, 이월 말 지나면 삼월부터는 저, 저쪽으로 좀 가는 게 낫습니다. 예, 이끼섬 쪽으로.
덤으로 카고낚시 제일 잘한다고도 말씀해 주시네요. 갑자기 기운이 불끈 납니다. 밑밥을 싹 갈아주겠습니다.
우와, 찬다, 찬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와라. 어이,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어제 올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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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이구, 착하다. 그래, 그랬어?
어이구야, 크다. 어, 오자 또 올라왔습니다. 아, 오자 한 마리 추가. 어이구, 아이고, 터질 뻔했네. 주위에 살짝 걸렸어. 어휴, 자, 자, 오늘도 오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아프다. 야, 좀 가만히 있어봐. 자, 자, 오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십, 오십삼, 삼 조금 넘네요. 오십삼, 그냥 오십삼으로 합시다. 오십삼 한 마리 오늘도 환수했습니다. 자, 아유, 좀 장기가 한 마리 올랐습니다. 씨알이 좀 짧죠, 그죠? 사자도 안 되는 놈이 한 마리 올랐네. 또 사, 사자, 사자는 되네.
사십일, 사십일 한 마리 올랐습니다. 사자도 안 되는 줄 알았네, 순간. 아이고. 자, 사자 한 마리 추가. 밥 먹고 올랐나? 밥 먹고 올라온 감시입니다. 감시야, 밥 먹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집에 버리는 쌀, 오래된 쌀, 그걸로 밥을 해가지고 어, 압맥 대신에 넣었습니다. 어느 정도 넣냐면 밑밥에 절반 이상을, 아마 절반 정도를 밥을 넣은 것 같습니다. 어, 쌀밥으로 하면 감성돔이 먹나? 물론 먹겠죠, 그죠? 그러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재미삼아. 어, 오늘 세 마리 했는데 작은 거는 사십이고 큰 거는 오십삼입니다. 어, 중간에 잠깐 사십팔 한 마리 했고 세 마리 하고 오늘 철수합니다.